지금 리플 가격이 힘을 못 쓰고 내려가니까 다들 걱정이 많으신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 단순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폭발적인 상승을 앞두고 에너지를 응축하는 과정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최근 나온 데이터를 보면 정말 소름 돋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 리플 준비금이 지난 일 년 동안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사라졌습니다. 이게 거래소에서 리플이 빠져나가 망하고 있다는 뜻일까요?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인데요. 거대한 고래들이나 기관들이 바이낸스 생태계와 리플의 결합을 앞두고 물량을 개인 지갑으로 옮기거나 특정 프로젝트에 묶어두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라는 거죠. 거시적인 경제 상황 때문에 잠시 가격이 눌려 있을 뿐이지 이 수치 뒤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할 엄청난 소식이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리플의 공동 창업자가 바이낸스 팀과 만나서 리플 기반의 신규 프로젝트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논의를 마쳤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건 단순히 친목 도모가 아니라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인 비엔비와 리플의 엑스알피가 생태계 차원에서 완전히 통합된다는 걸 암시하는 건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현재 코인 시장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다음으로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게 바로 리플과 비엔비입니다. 이 두 코인의 시가총액만 합쳐도 사백조 원에 달하는 초메가급 덩치인데 이 둘이 손을 잡고 공동 제품을 출시한다는 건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꾸겠다는 선전포고나 다름없습니다. 바이낸스라는 전 세계 최고의 유통망에 리플이라는 독보적인 기술력이 결합되는 순간 그 파급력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더 놀라운 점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과 리플 네트워크가 직접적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바이낸스 생태계의 수많은 자산들이 리플 네트워크와 자유롭게 교환될 수 있게 되는데요. 특히 바이낸스에서 가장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 같은 밈코인들조차 리플과 직접적인 거래가 가능해지면서 엄청난 유동성이 리플 생태계로 흘러 들어오게 됩니다. 결국 리플은 단순한 결제용 코인을 넘어 전 세계 모든 디지털 자산이 거쳐가야만 하는 핵심 허브로 자리 잡게 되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모든 에너지는 고스란히 리플의 가치로 축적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무기는 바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입니다. 리플랩스는 현재 이 알엘유에스디를 성공시키기 위해 모든 사활을 걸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바이낸스에 이 코인이 상장될 것이라는 구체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왜 엄청난 기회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스테이블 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된다는 건 단순히 거래 목록에 이름 하나 올리는 수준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모든 암호화폐가 알엘유에스디로 거래되는 페어가 형성된다는 뜻인데요. 수백 가지의 코인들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과 엮이게 되면서 전 세계의 자금이 리플의 네트워크 위로 강제적으로 흐르게 되는 거대한 금융혁명이 시작되는 겁니다. 구체적인 숫자로 비교해보면 상황은 더욱 명확해집니다. 현재 바이낸스의 하루 거래 대금은 무려 백오십조 원에 달하지만 알엘유에스디는 아직 초기라 이천억 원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산술적으로만 봐도 천 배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격차가 존재하는데요. 만약 알엘유에스디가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이 거대한 거래 대금의 십 퍼센트만 흡수한다고 가정해도 현재보다 거래량이 백 배 이상 폭발하게 됩니다. 리플 홀더들이 여기서 주목해야 할 진짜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 알엘유에스디 거래량이 늘어날수록 리플 네트워크상에서 수수료로 쓰이는 XRP 소각 속도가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진다는 건데요. 거래가 늘어날수록 공급량은 줄어드는 이 완벽한 희소성 원칙이 리플 가격을 수직으로 밀어 올리는 가장 강력한 엔진이 될 거라는 거죠. 결국 우리는 지금 이 하락장 뒤에서 벌어지고 있는 부의 대이동을 미리 읽고 준비해야 합니다. 리플은 가격이 요동쳐도 항상 전 세계 거래 대금 최상위권을 놓치지 않고 있으며 이는 곧 전 세계 자본이 리플의 다음 행보에 집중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미국 최대의 코인 세력과 세계 최대 거래소가 손잡고 내놓을 이 거대한 합작품은 머지않아 시장에 감당하기 힘든 수준의 반향을 일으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리플은 아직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않은 저평가 상태라는 의미인데요. 우리는 이런 기회를 잘 잡아 포트폴리오에 미리 선점하여 물량을 확보한다면 조만간 리플과 바이낸스의 통합이 가져올 막대한 부를 남들보다 앞서서 손에 넣을 수 있을 겁니다. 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리플 하나에만 집중하면 되는 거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이 코인 시장에는 리플이 상승하면 리플을 따라 상승하는 후속 코인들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지난 상승장에서 리플이 큰 상승을 보인 건 맞지만 리플이 가장 큰 상승률을 보인 건 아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엑스알피가 큰 상승률을 보였던 이천이십사 년 다섯 배가량 폭발적으로 상승했을 때 엑스알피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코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엑스알피와 마찬가지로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로부터 투자를 받고 있는 만트라 코인인데요. 만트라 코인은 엑스알피의 행보를 그대로 답습하는 대표적인 종목인데요. 이미 XRP 사용을 승인한 바 있던 두바이의 규제 기관인 디에프에스에이가 만트라와의 파트너십을 성사시켰으며 엑스알피와 함께 실물자산 토큰화라는 알더블유에이와 규제 준수를 동일하게 이끄는 종목이라는 점 때문에 엑스알피의 낙수 효과를 톡톡히 보는 종목이었습니다. 실제로도 두 코인은 유동성 경로 또한 같기 때문에 양 코인 간의 스왑 또한 가능한데요. 이와 같은 이유로 만트라는 엑스알피와 커플링 현상을 보이면서 엑스알피가 큰 폭등을 보였을 때 만트라 코인도 큰 폭등을 보이면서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 무려 십일만 퍼센트의 엄청난 폭등세를 보였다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만트라의 초기 투자자로서 이 정보를 알고 있었다면 십일만 퍼센트의 폭등을 고스란히 내 수중의 지갑으로 옮길 수 있었다는 것이죠. 게다가 불안정했던 코인 시장의 규제가 명확해지고 있고 트럼프 정부 이 기 출범을 기점으로 시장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코인 시장은 지금이야말로 우리 같은 서민들이 지금껏 얻지 못한 수익을 맛볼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있다는 건데요. 실제로 우리와 똑같았던 서민들이 하루아침에 억만장자가 된 사례는 적지 않았습니다. 코인으로 삼천육백칠십억을 번 이십 대 한국인 일명 원효띠의 실화는 너무나도 유명하며 코인 투자로 한순간에 부자가 된 공무원의 실화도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현재는 밈코인의 대장코인으로 속해 있는 시바이누 코인의 초기 투자로 사백만 원을 일조 원을 벌어들인 사례도 이젠 너무나도 유명하죠. 중요한 것은 이들의 성공 사례가 단순히 운이 좋아서 우연히 이뤄낸 성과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모두 저평가되어 있는 폭등이 예측 가능한 종목을 찾아 누구보다 빠르게 초기 투자자로서 선점을 해놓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종목들은 과연 어떻게 찾을 수 있는 걸까요? 저는 이에 대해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을 찾아냈습니다. 해외의 저명한 분석가들과 월가의 현직 quant trader들 모두가 이러한 저평가 폭등 종목들에 대해 한 가지 공통된 대답을 내놓았다는 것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은 그 어떤 유튜버들도 그 어떤 기관의 보고서에도 나오지 않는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는 만큼 오늘 영상을 꼭 집중해 달라고 마지막으로 당부드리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체감을 하시겠지만 암호화폐 시장이 점점 제도권 안으로 진입함에 따라서 전통 금융 시스템과 디지털 자산 이 둘의 연결성을 강화하는 기술에 대한 관심은 나날이 높아져만 가고 있죠. 그 밖에 트럼프 이기 행정부의 출범과 미국 에스이씨의 기조 변화, 그리고 쏟아지는 이티에프 신청들, 이렇게 여러 가지 호재들이 암호화폐 시장의 활주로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투기 자산이 아닌 국경을 초월한 결제 시스템까지 침투해서 암호화폐가 활용되는 시점에 블록체인과 전통 금융 시스템을 연결하는 것이야 말로 진정한 암호화폐 시장의 개방이라고 할 수 있겠죠. 때문에 이러한 암호화폐 시장 개방이라는 키워드 이면에는 단순 암호화폐 수용이 아니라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패러다임까지 바꾸려는 거대한 큰 그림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앞서 말씀드린 미국의 대형 기관들과 월가의 수많은 트레이더들은 모두 한 가지 테마에 주목하였는데요. 그 테마가 바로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국제 표준입니다. 이 단어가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글로벌 금융 messaging 표준, 즉 은행 금융기관, 결제 네트워크 간의 데이터 교환을 표준화하기 위해 설계된 국제 규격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이제부터 서로 다른 언어를 쓰지 말고 하나의 공통 언어로 송금하고 결제하자라고 약속한 체계입니다. 국제금융거래는 매우 까다롭고 시스템마다 기준이 다르다 보니 과거에는 국가 간 송금이나 이동 과정에서 종종 문제가 생기고 심지어 거래가 중단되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지역마다 그리고 시스템마다 서로 다른 표준을 쓰다 보니 의사소통 오류가 많았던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국제금융 메시지의 통합 표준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암호화폐와 전통금융 시스템의 본격적인 융합이라는 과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시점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연결고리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먼저 전통 금융 시스템이 암호화폐와 연결되기 위해 필요한 핵심 조건이 있는데 바로 송금, 결제 과정에서 데이터 호환성, 투명성, 그리고 표준화입니다. 즉 서로 다른 시스템이 하나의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가 되기 위해선 같은 언어로 대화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현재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 중심에 있는 스테이블 코인 또한 엄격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표준을 반드시 따라야만 거래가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기존의 코인 전송은 누가 누구에게 얼마를 보냈다 정도의 단순 정보만 담겼지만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는 송금 목적, 최종 수취인 상세 정보, 중개기관 정보 등 방대한 데이터를 포함할 수 있다는 것이 강점이죠. 심지어 각국 중앙은행이 개발 중인 씨비디씨 또한 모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표준을 기반으로 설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실물자산 토큰화, 일명 알더블유에이 시장 또한 부동산, 채권 등을 토큰화하기 위해선 기존 금융권과의 호환성이 필수이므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알더블유에이라는 차세대 금융의 인프라 표준을 따르고 있는 실정이죠. 게다가 전 세계의 중앙은행들뿐만 아니라 현재 가치 약 십조 원으로 추정되는 서클이나 미국 최고 암호화폐 custody 기업 비트고 등도 은행 인가와 금융 라이선스를 준비하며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국제표준을 준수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투자금을 퍼붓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듯 투자나 시장 분석 관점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테마는 선택이 아닌 생존과 채택이 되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리플 또한 지난 대선 이후 엄청난 폭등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리플이 업계 최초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등록 관리 그룹에 포함됐고 리플의 결제 네트워크인 리플넷 또한 해당 표준에 맞게 설계해 왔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영향력은 정말 리플에게만 그칠까요? 실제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영향력은 엑스알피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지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시장에 처음 언급되었던 이천이십일 년 폭발적인 상승률을 보인 알고랜드와 퀀트코인을 대표적인 사례로 들어볼 수 있는데요. 금융기관의 규제 준수 측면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적합성이 거론된 알고랜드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천 퍼센트 무려 십 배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률을 보였고 여러 블록체인과 금융망을 잇는 인프라 제공자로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호환 후보로 거론되었던 퀀트코인은 무려 이천칠백 퍼센트, 즉 스물일곱 배라는 놀라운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두 코인의 상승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본격적으로 시장에 도입이 되면 향후 시장에 가져올 파급력은 더 강력할 거라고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테마에 관련되어 다음 폭등할 코인들은 이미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폭발을 조용히 준비하고 있다는 건데요. 그렇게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선택을 받은 종목은 곧 아이티에프처럼 특정 규제를 통과할 수 있는 종목들 또는 씨비디씨나 은행 인프라와 연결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씨비디씨와 결제 인프라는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반드시 준수해야 하고요. 즉 지금부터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준수 요건에 가깝게 충족하고 있거나 포함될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찾아내서 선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일 년 가까이 분석해서 찾아낸 이 종목이야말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준수 요건을 충족하면서 기관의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인데요. 최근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언급이 많아지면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고 글로벌 금융 세력들이 직접 주도하는 종목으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messaging 표준과 완벽하게 연동되도록 설계되어 있으면서 전통 은행 시스템과 블록체인 결제를 실시간으로 연결하는 코인입니다. 심지어 최근 비밀리에 진행된 라운드에서 블랙록과 피델리티 등 글로벌 헤지펀드, 그리고 기존 금융권 엘리트 세력이 조용히 지분을 확보했다는 건데요. 때문에 월가 내부에서조차 프로젝트 Lattice라 불리는 이 프로젝트가 공개되면 기존 금융 인프라를 대체할 숨겨진 연결망으로 자리를 잡을 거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 송금과 기관 간 자산 이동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속도로 자동화될 거라 폭발적인 잠재력이 있을 거라 전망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거시적인 시장에 맞춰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주 적절한 타이밍이라는 것이죠. 때문에 전문가들은 현재 시장에 거시적인 부분이 일부 해소하고 본격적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도입이 시작될 경우 폭발적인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아직 대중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시총도 낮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리스크 측면으로 봤을 때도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코인명을 가려놓았는데 이 영상에서 코인명까지 함께 공개해드리면 좋겠지만 유튜브 정책상 특정 코인명을 언급을 할 시 제재와 경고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비밀 보장을 위한 저의 스터디 방에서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 받아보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 영상 하단에 제목을 한번 클릭하시면 설명란이 나오면서 더보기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더보기를 누르기면 파란색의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간단한 설문이 나오는데 십 초밖에 안 걸리는 간단한 설문이니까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 해당 종목에 관련된 분석 자료들 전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누르시면 마찬가지로 파란색 링크가 나오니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금전 요구나 멤버십 가입 요청을 하지 않습니다. 오직 유튜브만 하기 때문에 사칭 피해 각별히 조심해 주시길 바라고요. 끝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시장의 원리를 이해하지 못한 채 투자를 한다는 건 어설픈 투자자의 길로 빠지기 쉽다는 겁니다. 즉 내가 충분히 이해한 정보 내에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고, 내가 왜 그 종목을 샀는지 어떤 판단으로 샀는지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 매수 요인이 변함이 없다면 그때는 버텨야 합니다. 제가 이번에 집중적으로 분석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메타는 그런 부분에서 충분히 부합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